여러분, 서대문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시는 게 있으신가요? 네, 바로 독립문과 서대문 형무소와 같이 의미 있는 역사 유적지가 모여있는 우리나라의 명소이죠. 네, 역사가 깃든 곳인 만큼 예스러운 전통과 정적인 모습을 지닌 반면 건물을 다시 건축하고 새로운 모습으로 재탄생하려는 재개발과는 다소 거리가 먼 느낌이 드는데요. 그런데 이곳에 올 하반기 반짝하고 분양을 앞두고 있는 아파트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서대문 영천반도 유보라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효진쌤과 같이 서대문구 영천동 일대를 재개발하는 서대문 영천반도 유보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그럼 함께 보시죠. 고고!
고고! 네, 먼저 이 부분을 꼭 짚고 가야 하는데요. 서대문 영천 반도유보라 바로 앞에 경희궁자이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경희궁자이 정말 비싼 아파트죠.
맞아요. 이 지역에서 대장주 아파트로 우뚝 서 있어서 매매가가 20억에서 22억까지 나왔습니다. 특히 도로 하나를 사이에 두고 경희궁자이는 종로구에 위치해 있고요. 바로 맞은편에 서대문 영천 반도유보라가 서대문구에 속해 있는데요. 광화문과 중구 사이에 인접하여 일자리 직주 접근성이 어마어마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너무나도 좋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두말하면 잔소리죠. <laughs> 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서대문 영천 반도 유보라에 대해 알아볼까요?
네, 서대문구 영천구역 주택재개발 사업인 서대문 영천 반도유보라는 주상복합으로 지어지는데요. 2024년 준공을 목표로 반도건설이 시공합니다. 지하 5층에서 지상 23층으로 총 2개 동이며 총 315세대를 공급할 예정이고요. 용적률 399%, 건폐율 48%로 건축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이중 아파트는 199세대, 그리고 오피스텔은 116세대로 건축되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일반 분양 물량이 103세대다. 혹은 108세대다? 어디선 109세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공사 측과 조합원분께 직접 들은 결과 일반 분양 109세대를 공급한다고 하네요. 네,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계속 전화하신 게 이것 때문이었네요.
맞아요.
<laughs> 정확하게 짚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타입별로 분양 세대수는 또 어떻게 될까요?
네, 타입별로는 59타입에서 143 중대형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 네, 분양 세대수는 59타입 33세대, 84타입 74세대, 그리고 114타입은 한 세대가 분양될 예정입니다. 네, 여기서 가장 인기 있고 국민 평수로 알려진 59타입과 84타입이 상대적으로 많이 분양되기 때문에 인기가 많을 것으로 보여져요.
114타입이 한 세대면 정말 치열하겠는데요?
어마어마하죠.
네, 그리고 현재 서울 지역 전체가 투기 지역이잖아요.
맞아요.
그럼 청약 방식은 또 어떻게 되나요?
네, 청약 방식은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이하는 100% 가점제로 진행하기 때문에 따라서 전용 면적 59제곱미터 33세대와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74세대는 100% 가점제로 진행되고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이상인 114제곱미터는 추첨제로 진행이 됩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용으로 예상 분양가인데요. 현재 예상 분양가는 평당 약 3,200만 원으로 책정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59타입 24평은 7억 7천만 원, 84타입 34평은 10억 6천만 원, 그리고 114타입 43평은 13억 4천만 원으로 계산됩니다.
정말 알짜 타입만 모아서 분양을 해준다고 하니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겠죠. 네, 다음은 입지 조건을 알아봤는데요.
앞서 말씀해 주셨듯이 두말하면 잔소리라는 말이 딱 맞습니다. 입지가 굉장히 좋아요.
맞아요. 근데 여기서 제일 먼저 살펴볼 내용이 분양받은 후에도 이 집의 가격이 계속 상승할 거냐라는 건데요. 그 점에서 입지를 빼놓고 얘기할 수는 없겠죠.
그쵸. 근데 이곳은 서울에 입지를 두고 있는 터라 생활 편의성이 일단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교통편을 알아볼게요. 서대문 영천 반도 유보라를 끼고 왼쪽으로 가면 지하철 3호선의 독립문역이 가깝고 오른쪽으로 더 가게 되면 5호선의 서대문역까지 이용할 수 있어서 더블 역세권에 속합니다.
맞아요. 그만큼 교통편이 발달한 위치라서 도심으로 가는 시내버스 노선도 많기 때문에 어디로든 갈 수 있는 개방성을 가지고 있어서 이동할 수 있고 또한 인천, 김포, 일산, 파주와 같은 수도권 어디로든 출퇴근이 편하기 때문에 선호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 중구나 종로 근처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나 3호선을 타고 강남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5호선을 타고 여의도로 가시는 분들까지, 무슨 홈쇼핑 같아요, 지금. <laughs> 중구와 강남, 여의도의 직주 근접이 정말 어마어마한 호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지금 용산에 살고 있거든요.
부러워요.
<laughs> 근데 다음 집은 진짜 서대문으로 이사 가고 싶을 만큼 입지가 굉장히 좋은 지역인 것 같은데, 그리고 서대문 영천반도 유보라 단지 입구를 지나는 통일로와 성산로 그리고 사직로를 이용하여 서울 중심과 주요 도심에 빠르게 접근하는 쾌속 교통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여기서 교통만큼 빼놓을 수 없는 곳이 바로 학군인데요.
맞아요. 네, 특히 서대문 영천 반도 유보라를 중심으로 인근에 가까이 위치한 명문 학군은 가장 매력적인 입지라 볼 수 있겠죠?
그렇죠. 도보로 이용이 가능해요. 사실 초등학교를 다니는 아이들은 학교를 도보로 걸어 다닐 수 있는 게 굉장한 메리트거든요.
맞아요.
독립문 초등학교가 바로 그렇습니다. 걸어서 통학이 가능한 거리에 있고 금화초와 동명여중 그리고 대신고도 있어서 아이의 교육에 열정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해당 사업지의 학세권도 긍정적이겠습니다.
네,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이화여대, 연세대 등 명문대학이 함께 있어서 명품 교육단지로 주목받는 곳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참, 그리고 앞서 처음에 말했듯이 이건 뭔가 경건하게 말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세계적인 문화유산인 <laughs> 궁궐은 대한민국의 역사를 눈으로 보면서 배울 수 있어서 교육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그 외에도 도서관 등등 교육에 필요한 시설까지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맞아요. 경희궁과 경복궁, 창덕궁과 후원을 인근에서 볼 수 있고 서대문 독립공원을 도보거리로 이동하여 언제든지 방문할 수 있고요.
그럼요. 그리고 부동산 하면 제일 먼저 체크해야 할 게 바로 입지잖아요. 수도권에 사는 이유가 뭐겠어요? 바로 생활 인프라가 대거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서대문 영천 반도 유보라는 서울의 심장부인 광화문과 시청, 을지로를 가까이서 만날 수 있고 명동 상권과 인사동의 다채로운 상권을 누릴 수 있어요. 그리고 사업지 주변으로 5대 전통보존 시장으로 뽑힌 영천시장이 근거리에 위치하여 시장에서 식료품을 살 수 있고 맞은편에 경희궁자이 복합상가를 이용해도 굉장히 좋을 듯합니다.
여기는 눈을 씻고 찾아봐도 가지 말아야 할 이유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알짜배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너무 이사 가고 싶은 지역이기도 해요.
그럼 혜영쌤 이번에 청약 한번 넣어보시죠.
고?
<laughs> 왠지 느낌이 좋은데요?
<laughs> 진짜 정말 그럴까 고민 중이긴 해요, 사실. 근데 사실 많은 분들이 올해 상반기 분양 일정으로 알고 계셨을 텐데요. 시공사 측에서 분양 일정이 늦어지고 있어 올해 하반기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정확한 사항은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와야 알 수 있을 텐데요. 이러한 청약 정보에 대해 빠르게 알고 싶으시다면 실시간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셔서 풍성하고 유익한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픈 채팅방 참여는 영상 설명란과 댓글 오픈 채팅방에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꿀단지 같은 정보들 많이 많이 받아가실 겁니다. 궁금하신 질문들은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서 많이 물어보시고요. 시원한 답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가 내 집 마련하는 그날까지 저희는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우리 또 만나요. 안녕!
안녕!